어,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한 일주일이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요즘에 좀, 음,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, 코로나십구의 그 여파가 지금 일 년하고 이제 이 년째 접어들고 있죠. 이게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언제 끝난다는 보장이 없어요. 이게 급여 생활자들 말고는 또 굉장히 부요로운 그런 분들 <laughs> 말고는 아, 이거 굉장히 힘들어요. 어, 뭐 매출은 뭐, 뭐 거의 없고요. 음, 또 비용은 또 계속 들어가야 되고, 특히 우리가 은행권에 갚아야 될 그 이자와 또 약간 파이낸싱한 원금은 이건 뭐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해야 되죠. 코로나십구보다 그 은행 돈이 더 무섭습니다. <laughs> 이거에 대한, 이런 것들에 대한 고통 분담과 이런 것들에 대한, 어, 위기를 음, 넘길 동안의 어떤 유해, 이런 것들 굉장히 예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억지로 뭐 급여 생활자들의 급여를 일부 떼어서 예, 뭐 어려운 자영업자들에게 나눠주라, 이거는 우리 지금 사회에서 불가능한 얘기죠. 하지만, 어, 뭐 비교적 안정적인 곳으로 갈 수 있는 어떤 복지 예산 같은 것들이 우선 이 코로나십구 위기를 좀 해결하고 버텨가는데, 어, 조금 좀 할애가 된다면, 어, 좋겠다는 생각이에요. 뭐 이거 한 달에 일, 이백만 원 이렇게 보조금이 나온다고 해서 그 자영업자들이 이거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정도의, 그 정도의 저기는 아닙니다. 뭐 몇 조를 투입해서 뭐 <laughs> 영, 영세 자영업자들에게 뭐 몇백만 원을 주겠다. 그 몇백만 원은 사실 뭐 한 달 생활비도 안 되죠. 어떻게 보면. 그걸 가지고 뭐 코로나 전국 전체를 뭐 한 일 년을 버틴다? 이 말이 안 됩니다. 그렇게 보상을, 아니, 지원을 받는 것 곱하기 몇의 고통을 사실은 감내하고 있는 거라고 봐도 되겠죠. 어, 여기 지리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, 어, 그 피해들을, 어, 그 코로나십구로부터 그 고통에, 음, 사실은 지금 허덕이고 있는데 뭐 겉으로 표현은 안 합니다. 그러나 요즘에, 음, 그 어려움에 대해서 그 죽겠다는 이야기들이 아, 지금 계속 여기저기서 아우성처럼, 음, 좀 일어나고 있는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어떻게든지 좀 잘, 어, 좀 해결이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, 어, 해봅니다.